반갑습니다, 여러분. 더청우입니다. 여러분, 혹시 전선 작업에 최적화된 가위를 들어보셨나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전기 작업의 끝판왕 체스코 CH-7S 멀티 다기능 케이블 가위입니다. 이거 하나면 피복 제거, 와이어 절단, 압착까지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더 나아가서 분실 우려도 없습니다. 네, 먼저 디자인부터 보시죠. 7인치 크기의 견고한 구조와 그리고 고무 그립으로 미끄럼 방지까지. 가위는 역시 날의 내구성이 제일 중요하죠. 절삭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 저는 주로 끈을 자르는 일을 많이 해서 한 달 동안 끈을 잘라봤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시원하게 잘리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big notch, 연선 케이블도 뚝 잘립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전선이 3P 4스퀘어라는 굵은 전선이거든요. 이 전선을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케이블 가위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 big notch라는 부분으로 잘라 보겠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리는 게 보입니다. 단 강선이 아니라 연선 전용이라는 점 꼭 참고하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 가위 같았으면 벌써 분실을 몇 번이나 했을 텐데 이 가위는 아직도 제품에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낙하 방지 케이블 고리인데요. 작업 중 낙하를 사전에 방지해서 사고를 예방하고 고리 타입으로 벨트나 구조물 걸이에 걸어서 사용하시면 분실 우려 없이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확실합니다. 다양한 재질 절단이 가능하고 전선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견고하고 안전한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단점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강선처럼 단단한 금속에는 부적합하고 날 부분이 기존 가위보다 좀 짧기 때문에 종이나 좀 넓은 끈 같은 걸 자를 때는 여러 번 잘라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즈가 기존 가위에 비해서는 좀 큰 편이라 가위 집에 보관하는 건 조금 어려울 수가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전기, 통신, DIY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 이거 하나쯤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